십오 분, 십 분 씻기.
근데 원래 확대해서 찍지 않냐?
그래? 아, 나 확대하는 거 못 봤는데?
아니 불빛이 저렇게 안 썼던 것 같은데? 그래 막 확대해도 했던 것 같은데. 아니.
그런가? 몰라.
그렇게 니네 여기 있을 때도 다, 다 가려가지고 확대해지?
모르겠다.
아 해볼까? 그냥 우리끼리 해볼래?
뭐 해도 되는 거야?
아 이렇게 찍어야 더 잘 보여. 아, 왜,
그런가? 이 정도는 해야 되나?
아 너무 너무 큰데.
근데 이게 찍으면 어디 올라오는 거야?
일레븐 유튜브.
그 유, 포스텍일레븐 검색하면 나와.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지금까지 거의 다 올라왔어.
거의 다.
어.
거의 다. 다 올라오진 않고.
아니 웬만하면 다.
내가, 내가 생각을 오늘 한번 생각한 거야. 내가 보통 이렇게 두 명 주문한단 말이야. 이게 포스트 한 명 잡고, 왜냐면 오른발로 차니까 안쪽으로 감기는 걸 내가 하기가 힘드니까 포스트 한 명 잡으라고, 짧은 거 얘를 하나 잡으라고 내가 항상 주문을 두 명을 하는데, 그다음에 이제 두 명이 아크 정면을 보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두 명이 공격 남아있으니까
뭐 없어?
와.
사사이 하면 이 네 명이서 이제 박스 수비를 하는데,
없어 아니야.
빨랐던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이제 우리끼리 하면은 멀리 감길 일이 없잖아.
아니다. 아니야.
그래서 보니까 멀리 감기면은 수비를 할 줄 몰라.
와.
다 같이 약간. 어, 그래서 그래서 아예 한 명을 얘처럼 뒤에 한 명을 묶어놓을까
라인 내리는 게 좀 우선하고.
너 못 봤어.
생각하고 있었어.
어?
못 봤어.
그러니까 공 뺏겼을 때 바로 조금씩 내렸어야 되는데 그대로 있다가.
라인이 너무 높은 것 같아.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근데 차 감기는 게 어렵더라고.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우리의
교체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들어왔네.
여, 여기쯤. 아, 어.
아직 살아있네.
아 진짜?
애들, 어, 애들 살아.
통축이래?
아니, 통증, 어, 통증인 것 같아. 가서 권재호 술 안 마신대.
개꿀.
어디 애매하게 어디 세우는 게 맞는 것 같아.
마시지 말라.
차를 수비를 아무도 못 봐.
개꿀이다.
오늘 다 죽여버려야겠다.
아, 왜 이렇게 졸리냐?
십이 번.
이게 너.
십이.
너 몇 번이야?
와, 이 번.
음.
이 분 반?
어, 어, 시원이.
시원이. 시원이 알지?
사실 우리가 우리끼리
시원시켜?
사실 시원이밖에 잘 몰라.
연습할 때
어, 십이 번이.
불기까지 정교하게 감기잖아.
지성이, 지성이.
아, 니 부산 가고야? 부산 일 가고?
부산 일각.
어.
또 떼기지성이야?
아니, 오늘 내가 뒤에 건드는 감겼는데 쉽지 않다.
좋다.
아, 근데 이거 혼자 끌고 가는 거 대박이다.
아,
그러니까
너무 길었다. 어우, 까비. 커트, 나이스. 어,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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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그러니까
아, 이쪽이 비잖아. 그럼 제가 가면. 아니, 미드가 계속 그 세 명이서 계속 잘하네. 상대 미드가.
음. 연결이 되게 부드러워.
세 명이서 계속 같이 이동하면서.
티키타카. 오? Nice! Nice clear. 각 없다, 각 없다.
Nice, nice, nice.
Nice!
다 있어, 다 있어, 열 개 다 있어.
Why so black day, yeah. 근데 이럴 때 살짝 윙, 반대쪽 윙 같은 경우는 좀 벌려져 있는 게 낫지 않아? 아닌가? 다 이렇게 붙어 있는 게 나은가?
내 쪽 윙이 누구야?
그러니까 여기서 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너무 쏠리는 것보다.
아니야, 이거 중간에 와서 이어줘야 돼. 어차피 롱킥이 안 돼가지고. 아니, 된다 해도 혼자잖아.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 선배가.
와.
미드가 텅텅 비어 있잖아, 공격적으로. 거기를 저 반대쪽 윙이 잡아줘야 이쪽으로라도 공격 진행이 되니까 역습 상황에서.
음. 그럼 이쪽 윙이 미로 그 상황에 그럼 이쪽 윙이 안 내려가고 미리 올라가는 거야. 윙이나 톱이 한 명.
아니 뭐 굳이 굳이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아니 톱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미, 윙은 그 풀백 따라다녀야지.
나 이거 안 하고 있었다. 저. 됐다. 나 까먹고 있었다.
개판이네.
됐다.
욕 존나 먹겠다.
그니까. 아니 이주영 뭐해?
에?
<laughs> 아니 이주영 뭐해?
역시 피해자가 어 미끄러졌다고. 나이스 컷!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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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 그냥 존나 경기 관람하고 있었는데.
Nice nice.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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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좀 얼굴 맞았나? 이야 이런 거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좋다. 다시. 아 좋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good.
아 이대진 잘해주네. 수미 보고!
어 좋은데?
아 롱킥 안 하면 좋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유.
어, 안 뛰어도 될 것 같은데.
피, 피가 구- 얼어서 굳었는데?
아니? 아까 슬림? 어, 나이스 패스 미스.
어.
어.
금요일날 금요일날 쓸렸던 똑같이 쓸림.
까비. 아, 그때 니 그때 많이 쓸렸었다.
이마 몇 분이야?
지금 십구 분입니다.
십구 분? 십구
아,
구 분이요, 구 분.
분.
너 십 분 되면 나랑 교체해야 돼.
네? 아니 씨. 이건 아니지.
그러면 너가 하자.
내가 할게.
너가 하자. 다.
야, 따라가기만 따라가기만. 사람한테 붙기만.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이렇게.
바꾸자. 자, 자, 뒤로 뒤쪽으로 와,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거 밑에 잡고 돌려야 돼, 돌릴 때. 그래야 이게 안으로 돼.
아우.
어, 윙이 풀백 윙이 윙이 풀백 잡더라. 어, 풀백이 윙 잡더라.
아이, 싹 뺐다. 재원이가 고충이 이거였구나.
알고 알고 나서 알고 나야 보는 거. 약간 세월간의 느낌.
어, 감상하다가 놓쳐버렸다.
나이스.
아까 위험해도 그랬어.
뭐가?
경기 보다가 이거 안 했다.
괜찮아. 나 거의 거의 삼 분을 그런 거 사, 사, 오 분을 그런 거 같은데. 까먹고 있었어 촬영하다. 나 이주영 뭐, 해, 뭐 하냐니까?
개 쳐맞아야지.
이주영.
손이 얼었다 씨. 야, 감각이 없어 이거.
뭐야?
왜 이러냐.
내 휴대폰.
어.
Thank you.
지금 이럴 때 가운데도 넣어가지고.
아, 준우 규진이가 준우도 준우가 여기까지 붙어오니까 에베랑 규진이 여기 있고 준우가 여기 가니까 싹 다 그냥 좀 이렇게 이쪽 가면 다 내려올 수밖에 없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면 또 이준우만 힘들어 그냥 준우만 힘들어. 그래서 수비 또 죽어라 내려오고 그냥. 위에선 위에선 너가 콜해줘. 위에 위에 있는
나이스.
나이스 킵.
나이스 킥.
우리 일 대 영인가 지금?
어.
응, 응.
아까보다 나.
아, 아까 왜 사정이야? 이해가 안 되네.
와, 뭐야? 우와.
응.
화이팅!
좋아!
힘들지?
네?
너무 힘들어 정우야?
아, 너무 어려워요.
사실 한 경기밖에 안 돼서 아까. 아니 아니 그 경기 할 때 아, 계속 뛰어다니까 그지?
예.
아, 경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어, 언제 어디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근데 여기가 지금 엄해 상대로 아까 막 세게 안 가주잖아. 그리고 작년에 오늘 이분들 다 나오신 게 아니야 제가 작년에.
미드 좀 최약체다.
아니 여기가 그게 그 일 경기 때 그 일선에 그 공미까지 이렇게 네 명이 그냥 서 있다가 그 공격 진행할 때 공미가 혼자 내려와서 볼 주고 하니까 그 원래 그 공미 가야 되는 걸 우리 팀 수미가 봐- 제가 재원이랑 막 가야 되는데 수미가 못 보니까 그냥 완전 프리해져가지고 거기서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냥 싹 다.
미드 미드분들이 잘하시더라고.
예. 와, 이건 뭐냐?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언제 언제 파이팅해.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레 화이팅!
그러니까 키 존나 작더라고. 밖에서 또 이러면 키 존나 작더라고.
근데 아까 축구도 잘하던데?
네.
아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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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골 먹힌 거는 뭐 잘하시는 분들이니까. 그리고 근데 풀어 나올 때 되게 잘 괜찮던데?
놓친 게 있었어. 놓친 게 아니라 놓친 게 아른거려.
어, 아 그 아까 너 찬스 찬스에서 잘하더만.
네.
그리고 너가 우리도 좀 더 생각을 해야 될 게 교류전을 하면은 우리한테 압박 들어오는 것보다 좀 더 세게 들어올 수도 있어. 학교도 학교라니까.
자존심.
어, 어, 그지, 그지. 그래서 그러면 더 세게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너네가 우- 너네도 물론 압박을 안 했잖아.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발 넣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근데 그런 것도 이제 연습을 하고 그래야지. 근데 그것 전에 일단 패스부터 내자. 패스부터.
아, 미드 그러면 안 되는데.
몸싸움 생각 아예 못했어가지고.
패스부터 내자. 패스부터.
와.
이게 우리 미드 그냥 풀어 나오면 그냥
<laughs>
이게 지금
어 저 미드 두 분 되게 잘하시더라고.
음, 뒤에 눈이 달린다.
아, 근데 방금 삼 대 일.
저분이 수비할 때도 같이 내려가지고 쓰리백 됐다 포백 됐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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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맞아. 이게 패스가 그냥 되니까 그냥 바로
저분이 약간 본체인 것 같아.
심장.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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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막 압박이 압박이 안 세서 너네가 별로 안 뛰잖아. 그래도 힘들어. 공 따라가는 것만 해도 힘들더라고.
그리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맞아 맞아 맞아.
어, 또 놓쳤네.
어, 너무 뒤 좋아.
근데 잘하던데 진짜? 너네? 아 근데 진 빈- 빈말이 아니야 진짜.
아니, 방금 그 미드진 설명이 잘해가지고 잘 풀렸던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 너네가 그 밑에 있는 애들이 아니면 위에 있는 애들도 해도 되고 재원이 위치. 재원이랑 영환이도 그렇고 수미가 너무 올라가.
음.
음, 그럼.
수미가 너무 올라가. 그러면은 쌤백이랑 수미랑 공이 벌어지면은 거기서 그냥 다 놀잖아 미드 두 명이.
어. 어.
거기서 다 놀면은 그리고 그것도 쌤백한테도 콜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괜찮아.
왼발로 차네.
그리고 쌤백도 그거를 수미가 올라가면 걔네도 따라 올라가려고 하는데 이제 너네가 아직 어쨌든 전술이나 그런 걸 안 쓰니까
라인.
음, 그 수, 수비 라인도
따,
너무 높았던 것
어.
따라 올라가는 거랑 딱 근데
같아.
따라 올라가는 거랑
타임 맞춰 내려가는 게 달라.
아니, 오히려 오히려 안 올라가던데?
어, 진짜.
어.
안 올라가는 것도 있고
맞아 맞아.
그냥 공격 공격 진행할 때 그냥 수비도 라인 쭉 올렸어야 됐는데 안 올렸던 것
올라가면 잘
음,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간격 벌어지니까 미드 텅텅 비고.
음.
그다음에 한번 올라가도 그 한번 찌를 때 타임 맞춰 못 내려가니까.
그리고 너네도 뺏기면은 어쨌든 지금 뭐, 뭐 엄청 빡세게는 안 하는데 뺏기면 일단 그거 해줘야 돼. 뺏기면 뺏긴 사람 뺏, 뺏긴 사람이 일단 같이 붙어줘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지금 쟤는 그냥 뺏겼잖아.
아이고 아이고.
그럼 바로 내려가야 되잖아. 지금 그 지금 지금도 쌤백이 안 따라와.
아.
지금 강이 계속 벌어지잖아. 그러면은 재원이랑 영환이랑 콜을 해줘야 돼. 올라오라고.
리턴이 잘 안 돼.
어, 지금 간격이 너무 멀어. 간격이 너무 멀어. 너도 이제 그걸 보고 다 콜을 해주면 돼. 지금 딱 이 미들이랑 센백이랑 지금 괜찮아. 근데 이제 또 이제 또 그 가버리면은 또 풀어지는 거야.
아, 지금 이렇게 올라가니까.
어, 가버리면 이제 재원이 또 올라와. 이제 센백은 저 뒤에 있는 거야. 그럼 이제 이 공간이 다 비는 거야, 차에.
그 이때 센백이 올라가는 게 재원이가 내려오고 이거
아니, 재원이가 굳이 올라가면 돼. 재원이가 굳이 올라가면 안 되고.
상대 상대 공격일 때는
공 저쪽까지 갔잖아. 공 저쪽까지 가면은 그냥 아예 중앙까지 올려도 돼, 센백을.
아, 라인을
어차피 옵사이드니까. 그냥 센백 더.
수미는 그럼 일단 센백이랑 라인 맞춰서 같이 올라가는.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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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걸 계속 센백이 콜 해줘야 돼. <clears throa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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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화이팅! 그럼 압박은 공미랑 윙이랑 톱 이렇게.
그거를 수미는 웬만하면 가지 말고 그, 아, 그리고 한 번은 가라는 압박도 센백 라인이 저 뒤에 있는데 굳이 가면 우리만 힘들잖아. 우리가 공간을 아예 반을 먹었을 때, 반을 먹었을 때 쫙 가. 반을 먹었을 때, 어, 반을 먹었을 때,
아, 그때 압박을 다 같이 라인을 올렸을 때.
반을 먹었을 때 쫙 가는 거야. 그거 아니면은 경기장이 넓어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지금도 계속 보잖아. 영환이랑 영환이 계속 또 또 들어갔잖아.
아, 또 들어왔다.
아,
너무 좋아.
계속 이렇게 이렇게.
그게 재원이랑
근데 수비도 그 상대 슛 찰 때 상대 그냥 오른발 오른발만 불편하게 하면 되는데.
아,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너무, 너무 약간 소극 몸싸움.
몇 시야, 몇 시야?
저희 이십 분 다 됐어요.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상현!
수고했어. 수고했어.